우리나라 최고의 동안 마술사입니다. 최현우 씨. 아, 반갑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최현우 씨가 이십 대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삼십 대 중반이라고요?
몇 년생이세요?
네, 칠십팔 년생이에요.
서른여섯이에요?
서른다섯이요.
다섯.
네.
아니, 좀 동안이라서 불편한 점이 좀 있죠?
어.
동안이라서 불편한 점은 어릴 때 마술할 때는 굉장히 좀 무시도 많이 당하고,
그렇지, 그렇지.
네.
예, 카리스마가 없느니 뭐 애가 와서 하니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이게 나이가 들면서 좀 약간 좀 나아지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지상렬 씨는 노안이라 불편한 점 없어요? 노안이라.
나이트클럽도 중학교 일 학년 때 가봤고요.
네, 오.
저는 근데 그 반대예요. 저는 정말 주민등록증 진짜 넘었어야지만 술을 먹을 수가 있었고, 뭐 좋아하는 여자가 생기잖아요.
네.
그럼 뭐 고등학교 때 말을 걸면 야 초딩 꺼져 막 이러고
어.
그러니까.
너무 어려 보여갖고.
비둘기야만 목걸이.
네.
그렇죠.
지기 전에 만났거든요.
그렇지. 네.
네.
너무 신기했던 게 이렇게 막 술자리였는데요.
응.
막 이야기를 하다가 저를 뭐 이렇게 손 한두 번 이렇게 만졌어요. 그 깜짝 사이에 제 시계를 본인이 차고 있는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어머.
저도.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손이 빠르니까.
손이 빠르니까.
어.
지상렬 씨도 마술 같은 거 배워서 프로포즈 해보고 싶지 않아요?
저분 손목시계 이런 거 하면 소매치기가 되겠어요.
아, 잡혀갈 수 있겠네요. 예.
마술사가 아니라.
저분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조만간에 너네 집 턴다, 내가. 어?
최현우 씨, 어, 혹시 여자친구가 있는데 만약 그 친구가 오빠 나 마술 가르쳐줘 그러면 비밀을 가르쳐 주십니까?
네. 네.
아니면
사실은 이제 여자분 만나면은 이제 맛을 보여주잖아요.
응.
그러면 이제 얼마나 신기하겠어요. 그리고 오빠 알려줘 알려줘 이러면 이제 저는 딱 한마디 하면 네 쉽죠.
뭐라고? 오빠 알려줘.
사귀면 알려주지.
어, 사귀면 알려주지.
<laughs>
자, 그러면 네.
자, 그럼 우리 최현우 씨 마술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말이죠. 어, 많은 분들이 이 마술 보면 뒤에서 보면 알 수 있지 않냐, 아니면 미녀가 숨어 있는 거 아니냐, 아, 이런 의혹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마술은 여러분 전원이 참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사람 자르기 마술입니다. 자, 이제 제가 끈 하나를 갖고 나왔습니다. 역시 사람을 묶을 수 있는 단단한 가죽끈입니다. 자, 이 가죽끈이 얼마나 단단한지 어, 또 우리 의심막기로 유명하신 우리
예, 오늘 제대로 걸렸어. 야, 우리 없어 그런 거.
아, 네네네네. 자, 만져보시고.
어, 그러면 조혜련 씨 잠깐 나와봐봐.
네네.
어.
자, 만져보시고.
그래, 그래. 어, 괜찮아?
아! 네.
어, 괜찮아?
매우 단단합니다.
어, 그래. 어, 오케이. 알았어요.
자, 잘 갖고 계시고, 어, 우리 Lee Hui-jae 형님께서 또 나오셔갖고 가죽끈의 끝을 잡아주시고 저를 한번 당겨보시는 겁니다.
예, 우리.
당겨보십시오. 자, 단단한 거 확인하시는 겁니다.
어우, 제대로야, 제대로야.
자, 단단하죠? 좋습니다. 두 개의 가죽끈이 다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이 얇은 판 위에는 두 개의 구멍이 있는데 첫 번째 구멍에 Lee Hui-jae 형님이 확인하신 이 가죽끈을 잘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살짝만.
오, 오.
살짝만. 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네, 좋습니다.
쎄, 쎄, 쎄.
이제부터 진짜 미녀 조수를 데려왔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온 이리나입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이리나.
와.
네, 이리나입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 이리나 양이 <laughs> 자, 이 얇은 판 위에 잘 올라갈 겁니다.
야, 또 이거 우리 눈을 홀리네 이거. 아, 진짜.
자, 그리고 아까 두 분이 확인하신 가죽끈을 이용해서 잘 묶을 텐데, 아, 근데 말이죠. 역시 제가 묶으면 의심하신 분들 위해 우리 휘재 형님께서 직접 묶어주시죠.
아, 이제 안 돼.
이재 씨, 이재 씨.
이제 안 돼, 안 돼.
네네네네. 네네네.
진짜.
묶어주십시오.
이제 안 되고.
묶어주십시오.
야, 균성아, 네가 묶어.
네네네. 네네.
균성아.
아, 내가 부끄러잖아.
네네네.
자, 균성, 균성, 균성이
균성아, 일로 와.
네네네.
묶어.
내가 부끄러잖아.
묶어주십시오.
균성아, 네가 묶어.
네네네.
어?
네네네네.
인사나 나눕시다.
아, 이 형님 왜 이래? 아, 이 형님도.
저기
아, 이 형님 진짜.
마술 진행해야 되는데.
아, 형수가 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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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알겠습니다.
야, 균성아 잘 묶어라.
네네, 네네.
이름이 이리나야?
예.
이리나 이리 나와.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빠질 수 있는데, 이거?
아, 더 묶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그래.
단단하게.
잠깐만 있어봐봐. 더 묶어야 돼.
완벽하게 묶어주십시오.
아, 의심이 많아가지고 우리가
아, 그럼 이게 빠질 수가 있다고.
제-
벨트 느슨. 괜찮죠?
네네네네.
그래, 그, 그럼.
최초로 실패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최현우 씨, 내가 볼 때는 이리나가 위험하거든.
네. 네. 네.
아유, 정말.
내가 대신하면 안 돼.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진짜.
아, 이 형님 오늘, 야, 많이 좋아하시네.
자, 이렇게, 이렇게 산만한 마술쇼는 처음 해봅니다.
예, 예, 예.
자, 이번에는요, 역시 이리나의 목을 묶는 역할을 할 텐데, 이거는 가장 의심이 많은 우리 Kim Gu-ra 형님께서 목을 완벽하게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나 인정사정 볼 거 없어.
네.
나 시청, 시청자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거예요.
네.
에?
이 여자들이 얌전한
마술이 대충 뭐 짜고 친다 이런 인식이 있거든요.
이렇게? 아이, 너무 빡 마.
남자들이 너무 조심스럽게 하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남자들이 왜 이렇게 살살해? 팍팍해요.
아, 그렇게 하잖아.
내가 할게, 내가.
아, 가만히 있어봐요. 예, 대충 먹지 않아요, 우리.
확실하게. 네, 완벽하게.
살살해, 살살, 살살.
아, 네네.
됐어요,
자, 됐어.
좋습니다.
됐어요.
완벽하게 묶었습니다.
됐습니다.
완전히 묶었어.
네.
완전히 묶었어.
자, 이제 Kim Gu-ra 씨가 묶은 이 가죽끈의 끝은 이쪽으로 잘 통과시켜서 이리나 누워주시고, 자, 이제부터 Kim Gu-ra 씨가 이 가죽끈의 끝을 잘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Lee Hui-jae 형님도 이 발목에 묶은 끈을 꽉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야, 균성아, 너가 잡아.
자, 꽉 묶어주십시오.
알았지?
아니야.
자, 이제부터 두 분께서 탈출할 수 없도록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당겨주십시오.
괜찮아. 아, 아 오케이.
야, 살살 당겨, 살살.
네, 좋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자, 이로써 이리나는 이 판 위에서 절대로 탈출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됐어, 됐어.
그렇지. 머리하고 다리를 연결하면.
그리고 제가 상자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상자를 덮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자의 문을 열어 앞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리나의 몸 상태를 볼 수 있도록 제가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자를 역시 가죽끈을 잘 묶어서 자, 이제부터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쩌는 거야?
자, 이 안에 절대로 이리나가 탈출할 수 없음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칼 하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유,
오! 자, 이제부터 이 칼이 얼마나 단단한지 Lee Hui-jae 씨 그리고 Kang Gyun-sung 씨가 한번 쳐보시는 겁니다. 세게.
오, 완전 세야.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자, 자, 완벽하게.
이렇게 들어가지 않아요?
네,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들어가.
어머, 안 들어가, 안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자, 완벽하게 있음이 없죠?
들어가. 안 들어가요. 딱딱해.
진짜 딱, 네, 네.
네. 안 들어가. 네.
아, 잘했어. 누나, 누나 잘했어. 잘했어.
아, 네,
확인, 확인, 확인.
야, 누나 잘했어.
좋습니다. 자, 완벽한 칼날입니다. 어, 네. 자, 이제 이 칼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뭐야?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카메라를 통해서 그래 Lee Hui-jae 형님과 Kim Gu-ra 형님이 칼 위에 정확하게 이리나의 몸이 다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야, 허벅지에 다 써, 허벅지에.
다 있죠? 확실히 다 있는 거 맞죠?
아니, 여기 놨어, 여기 골반에.
네, 좋습니다.
골반에.
자, 이제 여러분 모든 분 앞에서 이리나가 잘라지게 됩니다.
뭐야?
여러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칼 하나를 더 갖고 왔습니다. 이 칼이 얼마나 단단한지 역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확인해 주신 겁니다. 잘 두드려 주십시오. 네. 이상 아빠 없죠? 네, 좋습니다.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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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번 더 해봐, 누나. 누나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누나. 알았어. 누나, 오케이. 누나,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두 개의 칼이 그대로 통과하게 됩니다. 여러분 잘 집중하시면서 잘라지는 과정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문을 다시 닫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칼이 들어갑니다. 다 꽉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묶어주십시오. 당겨주십시오. 잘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칼이 들어갑니다.
어! 어!
자, 그리고 두 번째 칼이 들어갑니다.
어머, 어머. 어!
어, 이거 안 들어간다.
어!
어, 안 잘린다. 안 잘려, 안 잘려, 안 잘려.
아,
됐어, 그만 넣어.
안 잘려. 어떡해.
상체가 잘리다가 말았습니다.
아!
잘 잘릴 수 있도록 우리 Kim Gu-ra 형님이 이리나의 목을 힘껏 당겨주시는 겁니다. 당겨볼까요? 네. 자, 완벽하게 잘렸습니다. 두 개의 칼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첫 번째 칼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칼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리나의 몸은 정확하게 상체와 하체가 잘 잘리게 됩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바랍니다.
야, 우리 이리나 살려내!
자, 이제부터 상체와 하체를 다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잘 제가 상체와 하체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눈으로 보고도 모르겠네.
두 분께서는 잘 직선으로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당겨주십시오. 자, 이제부터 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칼입니다.
아, 어떡해.
자, 두 번째 칼입니다. 자, 두 개의 칼을 잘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사람 정신없게 만들어.
자, 그러면 이리나의 몸은 정확하게 상체와 하체가 다시 붙여있게 됩니다.
와!
우리의 이리나에게 큰 박수를 청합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고, 자, 그리고 줄을 당기느라 고생 많으신 우리 Kim Gu-ra 형님과 Lee Hui-jae 형님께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야,
네, 그리고 우리의 미녀 이리나에게도 큰 박수 주세요.
이 사람 고생하네. 아, 이리나 정말 고생하네.
자.